김세진, 한영준 번트 번트 됐습니다. 김세진 볼
라이온즈는 우리의 자부심이다. 그리고 사자는 결코 혼자 사냥하지 않는다. 우리는 기억한다. 승리보다 무더웠던 패배의 순간들을. 우리는 공유한다. 이 도시의 더위가 만들어낸 승리를 향한 갈증을. 그렇게 우리는 모든 순간 함께했다. 누군가는 말한다. 너무 오랫동안 영광을 누리진 않았냐고. 더 이상은 없을 거라고. 우리는 함께 대답한다. 열망과 갈증은 이 도시의 본능이라고. 우리는 라이온즈의 자부심이다. 그리고 사자는 결코 혼자 사냥하지 않는다.